상점의 콘텐츠 크리에이터 부스트 코드 HOLIT 홀릿 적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홀라 홀릿입니다. 여러분들 오늘은 제가 브롤스타즈 초창기에 세계 랭커를 찍을 정도로 진짜 열심히 했었던 다이너마이크 또 오랜만에 플레이 해보려고 하는데, 진짜 브롤스타즈 출시되고 나서 한 달 정도는 다이너만 했던 것 같아요. 근데 그 이후로는 진짜 거의 안 썼죠. 이게 사람들이 무빙을 조금씩 하기 시작하면서 다이너마이크의 폭탄을 아예 안 맞아주기 때문에 거의 관짝 들어간 brawler라고 보시면 되는데, 심지어 제가 세계 랭커도 찍었었지만 한국 대회 참가해서 우승할 때까지도 아예 한 번도 안 썼었어요. 그런 요 다이너마이크를 오늘은 또 왜 쓰냐? 바로 다이너마이크가 가장 필요한 버프를 받았기 때문입니다. 사람들이 맨날 무빙으로 피할 수 있는 게 일반 공격 폭탄이 늦게 터져서 그런 거였거든요. 근데 이번에 다이너마이크 버프 받으면서 이 폭탄 터지는 시간이 10%나 감소했습니다. 하지만 이로 인해서 아쉽게도 더블 다이너 점프를 사용할 수는 없다고 지금 되어 있죠. 그치만 이 버프 받음으로써 제가 보기엔 다이너마이크도 드디어 쓸만해졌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다이너마이크의 최대 단점이었던 요 폭탄 터지는 시간 버프 받았으니까 오늘 또 다이너마이크 장인 홀릿이 달려봐야겠죠? 야, 진짜 다이너마이크 버프 받았으니까 드디어 만렙 찍어볼게요 한번. 이거 코인 괜히 날린 거 아닌가 싶긴 한데 일단은 만렙 찍어주고, 요 다이너마이크는 보통 거의 안 맞고 벽 뒤에서 던지니까 시야 기어나 회복 기어가 좋을 것 같거든요. 일단은 시야 기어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오케이, 자 그럼 바로 한번 달려보죠. 가자! 야, 진짜 제가 다이너마이크는 죽어도 만렙 안 찍을 줄 알았는데, 또 이번에 쩌는 버프를 해줘가지고 만렙을 찍게 됐습니다. 자, 한 발당 2400 피해량. 야, 옛날에 다이너마이크 진짜 셌기 때문에 많이 쓰였었는데, 오, 야, 이거 봐. 야, 폭탄 되게 빨리 터지는데, 잠깐만, 이거를, 잠깐, 야, 우리 팀 괜찮니? 우리 팀 괜찮니? 잠깐, 야, 이거 그 내 거야. Don't touch, don't touch, 그거 내 거야, 임마. 건들지 마, 건들지 마. 무빙 해주고요. 그렇지. 오, 그치. 야, 이거 내 거, 내 거. 그렇지. 내 거, 내 큐브, 내 큐브, 내 큐브. 그리고 이거 잡아주고. 그렇지. 이거거든. 야, 부활했다. 이거거든, 여러분들. 제가 다이너마이크 좀 쏘기 때문에 다 나한테 걸리면 다 죽는 거야. 이것도 폭탄 빨리 빨리 터져가지고, 빨리 터져가지고 무빙을 할 수가 없죠. 그렇지. 무빙 이제 못하지. 무빙 못, 오, 야, 무빙 좀 하는데. 그렇지. 와, 확실히 옛날보다는 사람들이 무빙으로 피할 수 있는 수준이 아니게 바뀌었어요. 빨리 터지다 보니까. 자, 이제 센터 쪽에 여기 뭐 튀어나오는 거 조심해야 되는데, 이거, 야, 나 죽었어. 이건 죽었어. 오케이, 나이스. 봤죠, 여러분들? 제가 딱 궁극기 떨궈놓고 갔기 때문에 두 명 싹 쓸어버렸고요. 오, 나이스. 야, 이거 그냥 큐브 먹으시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오, 큐브 같이 먹으려고 좀 아껴주시는 것 같은데, 이거 오히려 이게 독이 될 수도 있거든요. 오, 오케이. 뭐야, 나이스. 다 잡으셨어. 뭐야. 와, 야, 이 토이가이님 큐브도 안 먹고 다 잡아버리셨는데. <laughs> 야, 쩌는데? 이건 다시 플레이 인정. 야, 토이가이님이 저랑 큐브 같이 먹으려고 딱 아껴두신 것 같은데 그거를 먹기 전에 다 잡아버렸네. 저 구석에 있죠. 그렇죠, 그렇죠. 요러면은 로사는 갇혔죠 지금. 오, 우리 브룩 조심해야 될 것 같은데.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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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그렇지, 그렇지. 잠, 아이고, 아이고, 잠깐, 이거 잡아주고 스턴, 스턴 바로 그렇지, 스턴, 스턴. 그렇지. 이거거든, 이거거든.
제가 다이너마이크 진짜 장인이라니까 여러분들. 방금 보셨죠? 로사 딱 딜 계산으로 잡아주고 틱 바로 스턴 걸어버리기. 자, 들어갑시다 이제. 자, 기절 잘 활용해주면 될 것 같고, 시야기어가 있기 때문에 슬슬 긁어주면서, 그렇지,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어디가 어디가. 나 시야기어 있는, 잠깐 일단 터져 잡고, 잠깐 이거 그렇지 그렇지, 빨리 터지고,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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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요거거든. 와, 이게 진짜 폭탄 빨리 터져가지고 근접에서 빨리 잡는 것도 가능한데 여러분들. 일단은 싸우는 소리 나는데, 잠깐, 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자, 이거 이런 파이퍼 이거 잡아줘야 돼. 이런 야, 무빙, 잠깐, 잠깐만, 스턴 스턴 스턴. 아이고 잠깐, 큰일 났다. 아이고 아이고 잠깐만. <laughs> 아, 우리 팀 가버리셨네. 아, 실수 한번 해가지고 버림받았습니다 팀원한테. <laughs> 요거 나가야 돼. 요거 지금 각이 안 좋아가지고 모티스 각이 튀어나오면 답이 없죠? 오케이. 저거는 좀 빠져주고. 야, 우리 이보 어디가? 야, 우리 이보 같이 해줘. 야, 잠깐, 이거 체스 스턴 걸려. 그렇지, 그렇지. 스턴 걸렸죠? 그렇지, 그렇지. 폭탄까지. 그렇지, 그렇지. 이거거든. 모티스 예측해서 폭탄까지. 아니 이게 잠깐, 뭐야, 저리 가시고, 저리 가시고요. 잡았죠? 오케이, 나이스. 와, 방금도 폭탄이 조금 더 빨리 터져가지고 잡았고, 원래 같으면은 방금 정도면은 에드거가 폭탄 피할 수 있었거든요. 빨리 터져서 잡은 것 같고. 아, 잠깐만, 야, 이거 한번 쓰면은 그렇지, 그렇지. 이거거든, 이거거든, 이거거든. 잠깐, 이거 잡아주고. 아, 까비. 방금 제가 레전드였는데 딱 크로우가 제가 폭탄 던져가지고 뛰어올 것 같았거든요. 그래서 바로 스턴 걸어버리기. 던져주고, 그렇지, 그렇지, 피해주고, 그렇지. 야, 체스터 빠졌다. 요러면 지금 기회인데, 지금 기회인데. 아, 크로우 잠깐만. 나 체스터 볼게. 그렇지, 체스터, 그렇지. 잡아줄게. 잠깐, 우리 이브 죽었어. 잠깐. 나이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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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야, 이브가 <laughs> 크로우를 못 잡고 죽었어. 그 와중에. 야, 이 친구는 안 될 것 같죠? 확실히 순식간에 날아서 붙는 애들한테 다이너가 많이 약하긴 하죠. 크로우도 그렇고 뭐 에드거 같은 것도 그렇고 갑자기 이렇게 붙으면 좀 힘들긴 한데, 그나마 폭탄 터지는 속도 빨라져가지고 근접에 붙었을 때 스턴을 걸 수 있는? 이거 스턴 콜. 아, 까비. 그레이는 잡아야 되는데 일단 진 그렇지. 진 마무리. 그렇지. 그렇지. 이거거든. 와, 근데 폭탄 진짜 빨리 터진다. 이러면은 무빙으로 피할 수 없지 애들이. 너무 좋은데 이거 다이너마이크. 그렇지. 제가 보기엔 오른쪽 구석이나 아래쪽에 숨어있을 것 같긴 한데, 제가 보기엔 오른쪽 아래 여기 있을 가능성이 커. 여기. 그렇지, 그렇지. 저기 한 팀 있죠. 얘네를 일단 조져야 되고, 왼쪽 아래 있었네. 잡았고요. 이거는 타라 못 피하죠. 이제 무빙으로 너무 빨라서 무빙으로 못 피하죠. 그렇지, 그렇지. 못 피하죠. 그렇지, 그렇지. 잡았고요. 자, 잠깐 그레이 들어왔다. 오케이, 잡았다. 와, 진짜 예측궁 지렸다. 와, 다이너마이크 누구야? 왜 이렇게 잘해? 아, 상대방 포기하잖아. 다이너마이크 너무 잘하니까. 와, 진짜 누구지 다이너마이크? 왜 이렇게 잘해 여러분들? 누구야 진짜로? 유튜브 홀릿? 구독해야겠는데? 아, 이번에는 하이스트도 한번 달려볼게요. 이 피트스톤 맵 같은 경우에는 간간히 투척 brawler가 나오는데 그래도 다이너마이크는 잘 안 쓰였단 말이죠. 안 좋아서. 근데 이번에는 오랜만에 써보도록 하겠고, 지금 스타파워랑 가젯을 다 바꿨어요. 이런 식으로 다이너 점프 활용해서. 그렇지. 아, 잠깐, 이거 못 잡니? 야, 무빙 쩌는데, 잠깐, 무빙 쩌는데, 이거 나 도망가야 될 것 같은데? 야, 이거 못 잡나? 이거 못 잡, 야, 애들 무빙 봐. 애들 이거 봐. 무빙 기본적으로 장착되어 있기 때문에 쉽지 않다고. 잠깐만. 아, 다이노 점프를 제가 평소에 거의 안 써가지고 사용하기 힘든데, 야, 이거 못 맞추겠다. 와, 야, 애들 무빙 좀 하니까 못 맞추겠는데. 잠깐만. 잠깐만, 이거, 잠깐 피해주고, 그렇지, 피해주고, 그렇지. 잠깐, 야, 일단 도망가다, 도망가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가젯으로, 그렇지. 아, 일단은 가젯으로 하나 잡았다. 야, 근데 우리 금고피 왜 이래 이거? 왜 이렇게 너덜너덜해? 야, 이게 우리 팀 팽이였구나. 잠깐만, 금고 난리 나는데. <laughs> 야, 잠깐만, 금고. 야, 우리 팀 금고 난리 난다, 얘들아. 잠깐만, 우리 금고 난리 난다. 야, 이렇게 심각하게 발린다고? 아, 확실히 애들이 무빙 좀만 하니까 다이노가 힘들긴 하다. 이게 무조건 폭탄 두 방을 장전해서 같이 쏴야 되거든요. 한 발씩 쏘는 거는 다이너마이크 절대 못 맞추기 때문에. 아, 잠깐만, 야, 포코도 일로 와. 그래서 이렇게 두 발씩 두 발씩 동시에, 이거 잡았죠? 오케이. 두 발씩 동시에 쏴서 상대방의 그 무빙 예측 지역을 같이 던져줘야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어떻게 하냐면, 자, 이런 식으로, 그렇지. 못 피하게, 그렇지, 그렇지. 잡아주고요. 자, 요것도 마무리, 마무리, 그렇지. 이거 마무리해주고, 그렇지. 도와주고, 자, 요것도, 자, 잠깐만. 오케이, 오케이. 가자, 도망, 가자, 가자. 아이고, 아이고, 나 이거 묻었다. 아, 이거 아픈데, 나 죽냐? 이러면은, 저거 생각보다 아프거든요. 나 죽냐, 이거? 이러면 폭탄 던지고 죽자. 어차피 죽을 거면, 안 죽었다. 이러면은 오히려 개이득인데 금고 바꾸면은, 이거 금고 바꾸면 우리가 더 좋지 않나? 아닌가? 아, 체스터가 너무 세다. 이거 체스터 수비 되나? 아, 잠깐만. 일단은 우리 때리고 있는데, 여기 투척 두 명에서 킹받게 때리고 있죠? 오케이. 체스터 잡았으면은 이겼죠, 이거? 오케이. 아, 투척 두 명에서 열일했다, 이번 판. 자, 이번에는 오랜만에 돌아온 선물 훔치기 모드 여기서 달려볼게요. 여기서 약간 다이노 점프 이용하면 상대방 킹받게 만들 수 있을 것 같은데, 어우, 확실히 2단 점프가 안 되네. 방금 2단 점프 타이밍이었는데 안 됐고요. 폭탄 못 맞췄고. 아, 잠깐. 야, 이거 잠깐 우리 팀 애들 괜찮니, 얘들아? 근데 안 괜찮은 것 같은데. 이러면 내가 원래 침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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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그렇지. 이거 잠깐만. 와, 나 진짜 다 해주고 있는데. 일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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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때려줄게, 그렇지. 자, 때려주고, 때려주고, 그렇지. 아, 까비. 자, 이거 무빙으로 내가 뚫고 나간다. 그냥 무빙으로. 잘 쏘는데, 저배. 이 맵이 다이노 괜찮은 것 같긴 하면서도, 야, 어렵네. 야, 야, 일로 그만 맞아. <laughs> 야, 그렇게 맞으면 어떡하냐. 잠깐, 일단은 들어간 척 페이크 넣고. 아, 와, 잠깐만. 야, 이거 들어갈 수가 없네, 우리가. 얘들아, 지뢰 제거해야 된다. 얘들아, 지뢰는 이렇게 제거하는 거야, 얘들아. 잠깐, 이러면 가운데 다 뚫려가지고 위험한데. 그래도 저 때문에 상대방이 함부로 못 오는 것 같거든요. 근데 이거 맵 열리면 큰일 나네. 잠깐만, 이거, 잠깐, 이거. 자, 이러면은 무빙하고 들어가자. 무빙하고 들어간 척 하면서, 자, 던져주고, 잠깐. 그렇지, 그렇지. 아, 까비. 아, 선물 터진 거 아니었어, 이 정도면? 그렇지, 안전하게 해주고. 그렇지. 야, 크로 잘 들어가는 느낌. 크로 잘 들어갔다. 그렇지. 이러면 내가 한번, 내가 훔쳐올게, 얘들아. 아, 잠깐. 아, 이거 아닌데, 잠깐. 아, 야, 잠깐. 뒤쪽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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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쪽에. 야, 일단 선물 훔쳐간다. 야, 야, 선물 훔쳐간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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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잡아라. 야, 선물 훔쳐간다. 얘들아, 얘들아, 안 돼. 얼려, 얼려, 얼려.
야, 근데 이거 비겼네. 와, <laughs> 진짜 이거 좀만 더 하면 이길 수 있었는데. 자, 아무튼 이렇게 해서 오랜만에 다이너마이크 제 죽지 않은 초고수 실력 좀 보여드렸는데, 확실히 거의 안 쓰다가 4년 만에 본격적으로 해보려니까 살짝 어렵긴 한데, 그래도 이번에 버프된 내용이 진짜 다이노한테 필요했던 버프라 가지고 정말 생각보다 쓸만해진 것 같고, 사실 이렇게 버프가 돼도 틱이나 스프라우트보다는 못하기 때문에 그 둘을 쓰는 게 낫기는 한데, 그래도 뭐 심심삼아 해보실 분들은 옛날보단 훨씬 좋아진 다이너마이크를 사용해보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아무튼 오늘 영상 재밌게 보신 분들 잊지 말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그럼 바이바이.